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메디아나입니다. 자, 메디아나가 오늘 뭐 이 이제 저점이죠. 이제 비교적 이 저점에서 자, 뭐 약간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오긴 했으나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장중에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일단 뉴스 이슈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시총은 비교적 이제 미니 시총이라고 그러죠. 이제 칠백억 원대인데 오늘 이제 예, 급등이 나와서 칠백억 원대로 됐고, 그 전에는 그보다 더 이제 덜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뉴스가 있네요. 자, 이 분기 매출 백삼십사억 원. 자, 수익성 개선이고, 지난해 이 분기 매출과 수익성 모두 늘어나며 연속 흑자의 이제 흑자를 지속을 했기 때문에 이제 급등이 나왔다. 예, 맞습니다. 요런 것들 예, 포인트가 되겠고요. 영업이익이 이십육억 원인데, 예, 전년 동기 대비 이백칠십이 퍼센트. 예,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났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연속 예, 흑자를 지속했다는 건데, 예, 수익성 개선이 계속해서 되는 것이 일단은 이 회사의 장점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오늘 급등한 거는 실적 모멘텀이 예, 발생이 된 걸로 보입니다. 자, 월봉이 좋네요. 일단 예, 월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이십일선 저항 돌파를 했고요. 이제 거래량도 여기에서 매수세로 예, 지금 계속 시도가 나왔죠. 자, 이 공간 이제 오월 달인데 오월 달에도 시도가 나오고, 자, 유월 달에도 시도가 나오고, 예, 칠월 달에는 이제 뚫어줬습니다. 일단 예, 뚫어줬고요. 자, 주봉입니다. 자, 백이십일선이 밑에 내려오고 있는데, 자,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이제 이 중간중간, 자, 여기 보시면 이 중간중간 예, 거래량들이 좀 있어요. 이런 거래량들. 자, 좋습니다. 일단은. 자, 이게 이제 작년이고 이게 올해인데, 작년에는 주구장창, 예, 일단 반등은 있었지만 빠지면은 이렇게 이제 몇 개월짜리로 이렇게 빠지고 또 한번 이렇게 올라가면 또 빠졌습니다. 이제 이 저항이죠. 저항을 돌파를 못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번에, 자, 이번에 이제 이 대량 거래량으로 이제 저항선이 모아지는 시점에서 돌파가 나오고, 자, 이제 백이십일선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수익성 개선이 계속 된다면은 이제 기업에 따라서는 당연히 이제 올라가는 폭이나 이런 게 틀-, 틀려지는데, 메디아나가 지금 업종이 의료 정밀 업종이에요. 의료 정밀 업종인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의료 정밀 업종, 자, 이제 바이오 제약주들 지금 굉장히 부진한 흐름들 많이 있거든요. 많이 있는데 약간 지금 이제 상승하는 시기가 옥석 가리기라고 좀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옥석 가리기가 아니고서는 지금처럼 이제 개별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기가 힘든 게 지금 바이오 제약주거든요. 예, 그렇게 일단은 보실 수 있고요.
아, 예. 일단은 이제 뭐 이천십육 년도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굉장히 좋았는데, 자, 약간 이렇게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떨어지는 듯 하다가 다시 한번 일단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이제 이 부분에서 지금 이게 별도예요. 자, 기업 자체는 이제 좀 매출을 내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까지 남겨둘 수 있는 좀 탄탄한 기업이라고 보입니다. 자, 이거는 연결 이제 실적인데, 연결 실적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연결 실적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매출, 그 다음에 영업이익인데, 자, 이, 이 상태로만 좀 유지를 해준다면 작년 영업이익이랑 요, 이제 요 정도는 일단은 가뿐히 넘어들고, 자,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재무제표를 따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일단 나온 것들로 하여금 자, 이제 상승에 대한 발판이 어떤 건지 한번 지켜볼 텐데, 자, 일단은 전고점에서 맞았습니다. 일단 단기 전고점은 구천육백 원이고, 자, 오늘 고점이 자, 구천백팔십 원. 자, 구천백팔십 원에 나오고 있고, 자, 이 종목이 좀 이제 나름대로 여기서는 매수세가 들어가고 추가적인 상승이 열려 있다고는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죠. 이제 일봉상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구천육백 원이에요. 자, 이 부분을 지금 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저항선을 넘지 못하면, 예, 어느 정도 바닥을 다져야 되는 시간이 예, 추가로 걸릴 수 있습니다. 일단은 예, 그런 점을 이제 감안하고요. 구천육백 원. 자, 지금 이제 만약에 매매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추가적인 이 박스권에서 이제 박스권 이제 상단이기 때문에 불안하긴 하는데, 목표 주가는 구천육백 원으로 계속 설정하면서 매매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실적이 이제 뭐 나쁜 기업도 아니고, 대신에 지금 바이오 제약주들이 하락세, 그 다음에 삼성 바이오 로직스가 지금 계속해서 안 좋은 뉴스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수익성 개선에서 굉장히 밀리고 있는 흐름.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미국에서는 지금 바이오 제약주, 이제 바이오주가 좀 상당히 오르고 있거든요. 이제 여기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이제 거기에 좀 이제 뭐 지금은 어 어느 정도 이제 실적이 뒤받쳐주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좀 이제 나와서 같이 좀 뭉쳐서 올라갔으면 하는 게 또 지금 시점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코스닥이 계속해서 오늘도 급락이 나왔는데, 이제 연일 지금 뭐 성수기, 여름철 성수기 관련해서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종목이 개별주로서의 역할로 해서 예, 좀 상승이 이제 추가로 나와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이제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이제 기다리면 이거는 다시 한번 예, 분명히 상승 탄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다릴 가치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